변비 있으세요? 이 소루쟁이 드세요. 직방입니다. 요즘에 따뜻한 곳은 많이 올라왔어요. 그런데 오염이 안 된 곳에서 채취해 쓰세요. 이건 나물로도 무쳐 먹고 국 끓여 먹어도 됩니다. 그런데 이 소루쟁이가 생각보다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. 더군다나 비슷한 놈이 또 있어요. 금강초라고. 근데 그거는 들판에 없고 재배를 합니다. 이 소루쟁이도 재배하는지 인터넷에 판매를 많이 하네요. 소루쟁이는 탈모 예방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습니다. 여기는 추운 데라 아직 별로 안 올라왔어요. 소루쟁이는 생각보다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. 장 건강과 변비에 많이 활용하는데 피부에도 좋고 탈모에도 좋습니다. 오염되지 않는 곳에서 채취하세요. 봄에는 잎사귀 채취하고 가을에 뿌리 채취하세요. 이 부드러워요, 지금은. 이것을 나물로 무쳐 먹어도 되고 찌개에 넣어도 되고 된장국에 넣어도 됩니다. 여기 쇠뜨기도 올라오네요. 쇠뜨기도 약성이 좋아요. 오염되지 않는 곳에서 많이 데려다 쓰세요. 소루쟁이는 찬 성질입니다. 차기 때문에 몸 차, 차가운 분들은 조금씩 드시면 되고 열 많은 분들한테 참 좋아요.
여기는 지천이에요, 지천. 이놈들은 지구가 멸망해도 살아날 놈들이에요. 번식력이 참 좋습니다. 이것은 금강초예요. 아까 소루쟁이하고 다르죠? 이거는 들판에 있는 게 아니라 재배를 합니다. 옛날엔 귀했어요. 이거는 고지혈증, 불임에 사용합니다. 소루쟁이 잎 몇 개 따왔는데 완전히 다르죠? 요즘에 들판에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. 연한 거 따다가 많이 활용하세요. 이 금강초에 대해서는 다음에 올려놓을게요. 이것도 지구가 멸망해도 죽지 않을 놈들이에요. 번식력이 참 좋습니다. 옛날엔 구하기도 힘들고 씨앗도 비싸고 했는데 지금은 흔해 빠졌어요. 많이 재배했었습니다. 여기 군데군데 심어놨다가 캐내기 바빠요. 씨앗이 너무 번식력이 좋아서 주변에 완전히 예, 밭을 이뤘어요. 예, 큰 놈들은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. 소루쟁이 잘 보시고 오염 안 된 데 가서 데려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